자, 영에서 이 세 영아의 표준 보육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가 영아기, 유아기는 기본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이죠. 어, 따라서 일상생활 속에서 지속적으로 어, 실시해야 하는데요. 어, 이제 영에서 이 세 표준 보육 과정과 그에 따른 생활지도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어린이집 표준 보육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체계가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제 어린이집에서 영에서 이 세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어, 국가 수준에서 제공하는 보편적이고 공통적인 보육의 목표와 내용을 제시한 것으로 이제 알 수 있는데요. 연령으로는 영에서 일 세의 보육과정이 따로, 그리고 영, 이 세, 그리고 어, 이후 단계인 삼에서 오 세 보육과정으로, 이제 삼에서 오 세의 경우는 우리가 누리과정으로 따로 지칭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연령별로 세 단계의 보육과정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제 국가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어린이집에 개별적으로 A 어린이집, B 어린이집, C 어린이집 이렇게 다 따로 어떤 보육 과정을 만들고 그것을 어, 이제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, 똑같이 나라에서 이제 제공하는 보육 과정을 이제 시행하는 것을 말하고요. 어, 우리의 대상은 영유아이기 때문에 영유아들이 전인적으로 발달하고 또 우리나라의 문화에 적합하게 어, 일관성 있는 내용으로 연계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. 전국의 어린이집에 어, 대상으로 질적인 수준을 높이는 데에 이 어린이집 표준 보육 과정이 어, 기여하는 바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이제 표준 보육 과정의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. 어, 이제 우리 대상인 영유아들은 모두 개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고, 어, 매우 고유한 존재이죠. 그리고 영유아라고 해도 만 영 세인지 만 일 세인지 만 삼 세인지 연령에 따라서 발달적인 특성이 매우 질적으로 다르지요. 또 그 영유아 자체만으로는 존중받아야 하는 매우 소중한 존재이고, 영유아는 또 직접적으로 경험할 때 의미 있는 지식을 또 기술을 어, 배워가고 바람직한 태도를 형성해 갑니다. 또 영유아는 일상생활이 편안하고 그 일상생활 속에서 학습과 경험이 놀이 중심으로 이루어질 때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고요.
어, 영유아는 매우 민감하죠. 민감하고 반응적인 이제 성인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최적의 발달을 이룰 수 있다라는 어, 기본 전제를 이야기하고 있고요. 또 영유아가 속한 어떤 가정이나 지역 사회에서 함께 협력할 때 이제 아이들이 긍정적으로 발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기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표, 표준 보육 과정은 이제 구성을 또 이루고 있는데요. 어, 구성을 할 때에 기본적으로 영유아의 발달 특성과 개인차를 고려하여 연령 및 수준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또 어린이집에서 편안하고 행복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내용을 중점으로 두어서 구성이 되었습니다. 또 질서, 배려, 협력 등의 이런 기본 생활 습관, 또 바른 인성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아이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기르는 데, 그리고 전인적인 발달을 이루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타인을 존중하고 또 우리나라 문화를 이해하는 데에 어, 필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어떤 체계를 가지고 있는가 보면 어, 보육 과정이 우리가 발달 수준에 따라서 구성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, 영에서 일 세, 그러니까 어, 십이 개월 전까지의 보육 과정의 구성 체계가 한 단계 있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세를 대상으로 만들어진 보육 과정, 그리고 삼 세, 사 세, 오 세 이렇게 어, 삼에서 오 세는 보육과정에 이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이 구성은 영역별로 그리고 내용을 어, 가지고 있고 또 세부 내용으로 또 구분이